자, 오늘의 게임은 슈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 전에 여기 설명이 있네요. 오늘은 슈가 불가리아 장미 계곡으로 가는 날 불가리아행 비행기를 타야 하는데 늦어버렸다? 오, 이런 스토리가 있네요. 아, 슈 불가리아를 간다고? 어, 슈 학생 아님? 어, 슈가 돈이 많네. 부러운데? 일단 게임 시작. 쉽게 해볼래로 한번 해볼까? 음. 어, 오랜만이다. 아, 큰일이야. 시간 안에 외출 준비를 해야 해. 오케이. 방 이곳저곳을 클릭해서 출국할 때 필요한 물건들을 찾아줘. 어, 그래. 어, 마우스로만 해야 되나? 날 도와준다고? 고마워. 그럼 부탁할게. 어, 뭐야 이게 근데? 뭐 화장품인가? 뭐 출국하는데 이게 필요한가? 어, 어, 고양이는 안 데려가도 되고 이거를 해야. 어, 뭐야? 핸드폰이 거기 있었어? 이렇게 클릭하면 되나? 어. 아니, 근데 슈가 가리고 있는데? 나와주겠어? 네, 정말 슈답게 핑크핑크한 그런 감성이네? 딱 이천 년대쯤의 그 감성? 진짜 오랜만이다. 됐나? 오, 선글라스. 어, 됐다. 완벽하게 준비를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 아, 슈게임이 원래 이렇게 쉽단가? 어서 불가리아로 장미를 따러 가보자. 좋아, 이번에 어려운 거 대충 알았으니까 이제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 어렵게 해볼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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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잉? 아니, 이렇게 차이 나도 되는 거야? 잠깐만. 초, 초, 초를 다시 한번 해볼까? 아, 이거 쉬운 거랑 어려운 거랑 차이가 큰데? 어, 한번 해야지. 결국 외워야 되는 건가? 어어, 어어, 어, 뭐야? <laughs> 아, 십오 초 안에 몸 준비를 모두 쉽게 클리어했네? 어, 여기 스토리는 어떻게 되냐면 불가리아를 도착을 했나 보네. 장미에 물을 주고 장미가 알맞게 피었을 때 장미를 따보자. 장미 삼천 송이에서 나오는 로즈 오토는 단 일 그램뿐. 서둘러야 해. 아, 이제 보니 슈 불가리아에 알바하러 간 건가? 출국을 해서 이렇게 후다닥 왔는데 설마 삼천 송이를 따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쨌든 시작해볼게요.
이것도 처음에 쉽게 해볼래? 어, 불가리에 도착했어. 물 뿌리개를 끌어다가 꽃에 물을 주면 꽃이 점점 자라날 거야. 다 자란 꽃을 클릭하면 수확할 수 있어. 어, 너무 늦게 수확하면 시드는구나. 삼천 송이를 모았다면 추출 시작 버튼을 눌러서 로즈 오일 일 밀리그램을 추출해줘. 삼천 송이를 모았다고? 다 딴 거야? 어, 슈, 대단한데? 이렇게 총 삼 밀리리터만 추출해줄래? 어, <laughs> 역시 알바하러 간 게 맞구나. 물은 따로 충전 안 해도 되는 건가? 어, 비가 오네? 추출 시작. 어, 반짝반짝. 어? 로즈오토 만들기 대성공? 벌써 끝났단 말이야? 어, 내가 알던 슈게임은 이거보다 훨씬 어려웠는데? 그럼 어려운 걸로 한번 해볼까? 어려운 거는, 어, 아까 그 출국 준비에서 봤듯이 좀 어려울 것 같긴 해. 그럼 이번엔 어렵게 해볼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 날씨도 좋고 비도 좀 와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추출 시작. 아까보다 장미가 덜 차는 느낌인데? 뭔가. 아, 잠깐만, 잠깐만. 끝나가고 있어. 이, 이그람은 했는데. 아, 어림도 없구만. 잡디 로즈 세럼을 못 만들어. 아, 이건 만들러 간 거야? 알바하러 간 게 아니고? 하긴 아바타 스타라면 피부에도 신경을 써야 될 테니까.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 할... 얼마나 빨라야 되는 거야? 헉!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갑자기 왜 다 한꺼번에 썩고 그래. 이러면 안 된다고. 헉! 안 돼, 썩으면 안 돼. 이 바보, 바보, 바보 같은 꽃들. 그거를 못 기다리고 말이야. 비가 온다. 비가 와. 오, 헉! 뭐지? 비가 좋은 게 아니었어? 아까 비가 까맣던데? 까매서 죽었나? 비는 방해꾼이었다 이 말이야? 아, 안 돼. 끝나가고 있어. 아, 어렵다. 음, 다시, 다시 한다. 다시. 너무 집중했어, 지금. 집중을 하요. <gasps> 저 검은비 산성비인가 봐. 아니, 같은, 같은 물인데 이럴 수가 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왜 이래. 도움을 주지는 못할 망정. 아, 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시작.
아, 성공했다. 어, 어, 어떻게 하다가 했을까? 어, 그 빛나는 장미를 많이 얻었을까? 어쨌든 되게 집중하면서 하, 하니까 되기는 되네요. 하드 모드를 성공하다니 게임을 완벽하게 마스터했구나. 아, 좋아 좋아. 바로 이거지.
어서 오쇼.
어서 옵쇼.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어, 아무래도 아까 걸로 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슈의 라면집도 하러 왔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것도 오랜만이다. 근데 슈 목소리가 이제 다시 들으니까 되게 좋은데? 목소리 되게 좋아요. 귀여워. 아, 이거 일일이 클릭을 해줘야 되는구나. 아, 벌써부터 약간 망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헉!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뒤에? 아래를 들고, 아, 잠깐만. 조작을 이렇게? 첫 번째부터 이렇게 거하게 실수를 해? 헉! 뭐야, 뭐야, 뭐야? 헉! 벌써 썩어버렸어? 라면이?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그래, 맞아. 이게 슈게임이지. 약간, 약간, 아, 두 개씩 해야 되나? 아, 갖다 주는 게 너무 느리네. 아, 아, 망판, 망판 됐어, 지금. 하나씩 해야 되려나? 아, 근데 하나는 너무 적, 시간이 빠듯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넌 설거지나 해? 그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뭔 개소리야!
다시 해야겠다. 다시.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야, 무슨 라면이 삼 분도 아니고 삼 초야. 삼 초 라면인데? 헉! 짜다고? 진짜 간만에 정상적인 라면 만든 것 같은데 또 짜대. 그래도 안 태워 먹은 걸만 해도 어디야? 이거 탄 거 아닌가? 아, 그냥 먹어라 이거. 아, 안 되네. 이거 버려야겠다. 버려 버려. 스프 넣고 파 썰고. 진짜 뭐 이렇게 빨라. 탄 걸 어떻게 먹어? 진짜 조금이라도 타면은 뭐라고 하나 봐. 아, 뭐 그게 맞기는 한데. 야, 그냥 이대로 주워볼까? 라면 너무 심플해? 그건 그래. <laughs> 아, 그래도 수익금 봐. 삼천 원이야. 내 만 원을 벌어야 된다고 했나? 진짜 택도 없네. 어, 아주 좋아? 쪼는데? 드디어 아주 좋아가 나왔어. 너무 쫄아들어서 짠가 봐. 아주 좋아. 아이고, 이거 또, 또 짜, 또 짜는 소리 듣겠네.
얘 버려야 돼. 헉! 오, 그래도 팔천삼백 원으로 올랐어. 그치만 여전히 넌 설거지나 해로군요. <laughs> 만 원을 할 수 있으려나? 어, 하나씩 하니까 차라리 나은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는 너무 빨리 주니까 다 안 익었대. 하지만 또 이걸 기다릴 시간이 없어서 이걸 네 개씩 동시에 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죠? 이제는 하나를 제대로 끓여보는 거야. 좋아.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해. 어, 얘네가 좀 끓어야 되는구나. 사천 원인데 수. 이렇게 끓는 소리가 날 때까지. 어, 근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아, 두 개로 한번 해볼까? 아씨, 짜라네 이번에는. 아, 이걸로 하자. 그래서 두 개를 하자마자 벌써 실수를 해? 헉! 오! 오, 하나씩 해도 되네. 되는구나. 근데 조금 빠듯했을 것 같아요. 역시 슈가 끓인 라면이 최고. 이 장면이 보고 싶었어. 아, 근데 진짜 맛있게 먹는다. 배고파. 근데 알바하러 온 거 아님? 라면을 먹고 있네? 손님, 손님도 아닌데? 뭐 일 잘했으니까 먹으라고 주나 보다. 이렇게 슈의 라면 가게도 클리어.